안녕하세요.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대질신문, 대질조사가 무엇이고 어떨 때 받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잘 받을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경찰이나 검찰에서 대질조사를 언제, 어떨 때 하는 것일까? 대질조사라는 거는 고소인과 피고소인을 한자리에 불러다 놓고 삼자 대면을 하는 거죠. 경찰이나 검찰이 대질조사를 하는 것은 애매할 때예요. 고소장의 내용과 첨부된 증거자료, 그리고 고소인 진술의 내용, 피고소인 진술의 내용까지 들어보고 혐의 유무가 명확하면 대질조사하지 않아요. 할 필요가 없잖아요. 대질조사는 고소인과 피고소인의 주장이 너무나 정면으로 배치되고, 그렇다고 해서 어느 한쪽의 주장을 확실히 믿을 만한 증거 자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법리적으로 애매할 때, 하여튼 결론적으로 수사관이 이거 혐의 인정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이 될 때 하는 게 대질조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질조사는 수사관 앞에서 한자리에 모여서 그 자리에서 즉문즉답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수사관이 고소인이나 피고소인의 언행이나 태도나 표정, 말투 이런 것들을 그 자리에서 확인하고, 혹시라도 거짓말을 한다면 사람이 누구나 그런 흔들리는 눈빛이 있잖아요. 그런 것을 현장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따로따로 불러서 물어봤을 때 답변이 달랐던 중요 쟁점을 한 자리에서 물어봄으로써 그 자리에서 쌍방의 즉각적인 답변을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수사관은 대질조사를 진행하는 그 과정 자체에서 또는 대질조사 직후에 고민했던 혐의 유무에 대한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변호사님, 수사관님 대질조사 한다고 하는데요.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소인 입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올 수도 있겠구나. 피고소인 입장에서는 아, 내 생각대로 안 될 수도 있겠구나. 이거를 인지를 하시고 아주 중요한 절차라는 점, 이거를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대질조사 때 변호사 동행 꼭 필요할까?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필요합니다. 물론 형사사건에 언제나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거 아니고 경찰 조사 때 언제나 변호사 동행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필요 없는 사건도 많습니다. 하지만 대질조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애매하다는 것이고 수사관이 결정을 못 내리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변호사님이 선임되어 있으면 반드시 동행을 하셔야 되고, 선임이 되어 있지 않다면 고려를 심각하게 해보셔야 됩니다. 그럼 변호사가 동행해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변호사 동행하면 장점이 무엇인가? 이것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일단은 심리적인 안정.
여러분, 제가 정말 수많은 피의자, 피고인을 만나봤지만 일단 경찰서에 간다는 그 얘기를 들은 순간부터 잠을 못 자요. 그냥 일반적으로 영화나 드라마에서와 달라요. 본인한테 그런 일이 일어났을 때 그 상황은 심지어 고소인임에도, 피해를 입어서 피해를 진술하는 고소인임에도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불안합니다. 그래서 변호사님이 같이 가셨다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으로 매우 안정을 느낍니다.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그 다음에 수사 과정의 공정성 확보. 요즘에는 수사관님들, 경찰, 검찰 모두 다 굉장히 민주적입니다. 하지만 가끔 좀 공정하지 못한 수사 절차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변호사가 동행함으로써 정당성 확보하는 데 기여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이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기능이에요. 여러분, 축구나 야구도 감독이 중요하죠. 자, 변호사는 감독이에요. 어떤 감독이냐? 내 편이 되는 감독이에요. 내 편이 되는 감독. 대질조사를 하는 상황에 제3자입니다. 변호사는 어디까지나 제3자지만 내 편인 제3자가 감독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제가 만났던 많은 분들은 조사를 할 때, 조사를 받을 때 본인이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을 전혀 못하세요. 그리고 수사관이 물어보는 말의 그 요지, 그러니까 이걸 왜 물어보는 건지 그것도 이해를 못하고 해야 될 말과 안 해야 될 말을 이렇게 구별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심리적으로 정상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심지어 그리고 대질조사는 내가 보기 싫은 사람하고 지금 같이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변호사가 같이 가서 보통은 메모를 합니다. 메모를 할 때 질문 답변에서 내 의뢰인이 좀 말씀을 잘 못하거나 불분명하게 한 부분을 꼭 적어요. 그래서 나중에 의견서를 제출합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 진술 중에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객관적 사실과 다른데 교묘하게 삐뚤어서 거짓말을 한다거나 증거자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회피하는 그런 진술들은 다 정리를 해서 메모를 해서 가져오고, 그래서 이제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는지, 그럼 내 진술의 보완 미비는 어떻게 또 풀어나가야 되는지, 상대방 진술을 어떻게 탄핵할 건지, 상대방 진술의 모순점은 어떻게 또 풀어나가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을 변호사가 하게 됩니다. 이것이 변호사가 하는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그럼 대질조사를 잘 받는 방법, 변호사님 꿀팁을 알려주세요. 자, 첫 번째, 감정이 앞서는 경거망동의 행동을 하지 말자. 자리에 앉자마자 욕설하시는 분들 많아요. 보기 싫은 사람이에요. 고소인 입장에서는 피의자 보기도 생각만 해도 싫어요. 피의자 입장에서는 고소인 나도 너 싫어. 오죽했으면 경찰서까지 왔겠습니까? 둘이? 앉자마자 이놈 저놈 이년 저년 합니다. 근데 그거 하지 마세요. 경찰서에서 그럴 필요 있습니까? 조사만 받으면 되는 것을. 두 번째, 수사관님이 대질조사를 할 때는 질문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고소인한테 먼저 물어보고 피고소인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 말할 기회를 줘요. 그런데 고소인한테 물어봐서 고소인이 답을 하고 있는데 피고소인이 중간에 자꾸 끼어들어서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입니다. 내가 언제 그랬어? 이래나 저래나. 수사관님, 저 완전 거짓말이에요. 이런 경우가 십중팔구예요. 그런데 이렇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사람이 자기가 떳떳하면 정해진 절차 안에서 정당하게 하면 됩니다. 왜 다른 사람이 말을 하는데 끼어들어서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수사관이 판단을 하고, 본인이 고소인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거짓말이면 본인 진술 차례에서 수사관님 아까 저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것은 이래서 아니고 저래서 아니고 이래서 아닙니다. 증거가 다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다른 사람 말하고 있는데 자기 순서도 아닌데 끼어들어서 이상한 추임새 넣지 마십시오. 보기에 안 좋습니다. 본인한테 도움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수사관의 성향을 잘 파악하라. 이것도 중요해요. 수사관님 성향에 따라서 호랑이 스타일이 있어요. 무슨 말만 하면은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된다, 무슨 말씀이시냐, 증거 있냐 이러면서 좀 위축되게 하는 신문 스타일이 있고, 또 너무 착해서 다 들어줘. 무슨 말을 해도 아 그러세요, 저러세요 이렇게 하면서 한 번도 이렇게 불편하게 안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약간 이제 저는 극단을 설명을 했는데 결국 수사관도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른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잘 그걸 파악해서 그 사람의 스타일에 맞출 줄 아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대질조사가 끝나고 나면 꼭 2, 3일 이내로 수사관님과 통화를 한번 하셔야 돼요. 이제 변호사님이 선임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하라고 안 해도 변호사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근데 만약에 변호사님이 안 계시고 혼자 했다면 꼭 2, 3일 내로 통화를 해서 뭐 어떻게 되는지, 저쪽에서 뭐 더 낸 자료가 있는지, 제가 또 뭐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내려고 하는데 괜찮을지 이런 것들 좀 이야기를 해보셔야 되는데, 수사관님 성향에 따라서는 다 알려주시는 분이 계셔요. 이제 뭐 어떻게 할 거다, 이제 혐의 유무에 대한 결정 내용까지 알려주시고 상대방이 제출을 뭐 이런 걸 했다라고 알려주시는 분도 계신데 그냥 그런 건 알려줄 수 없다 이렇게만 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여하튼 어쨌든 대질조사가 끝났으면 꼭 통화를 해서 그 뉘앙스나 말이 불리할 것 같다 싶으면 미친듯이 준비를 해서 또 방어를 해야 됩니다. 잘 끝날 것 같다 싶으면 마음을 내려놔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최종 처분 나올 때까지는 안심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정보공개 신청. 조사가 끝나면 정보공개 신청을 해서 본인 진술 부분을 받아야 되는데 경찰, 검찰 단계에서 정보공개 신청을 하면 본인이 진술한 부분만 줍니다. 대질신문 조서 중에 상대방이 진술한 부분은 다 가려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질조사 가서 굳이 본인 진술을 막 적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나중에 다 그대로 정보공개해서 열람이 되고, 상대방 진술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변호사님 동행해도 상대방 진술에 포커스를 맞춰서 메모를 하고, 본인이 혼자 조사를 받았어도 상대방 진술을 좀 메모를 해오시는 게 좋아요. 그건 나중에 다시 열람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의견서. 조사 과정에서 내 진술의 보완 미비, 그리고 상대방 진술의 모순점 공격, 그리고 결론적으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야 되는 논리적 타당성.
플러스 보완해야 할 증거자료, 이런 것들을 다 취합을 해서 변호인 의견서 이런 것들은 반드시 제출해야 되고 가급적이면 빨리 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좀 늦어질 것 같으면 수사관님한테 전화를 미리 드려서 저희들이 좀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한 2주 정도 필요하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 본인은 열심히 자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미 수사관은 결재를 올려서 처분을 내려버리는 경우들도 많아요. 네, 이 정도로 봤습니다. 일단 좀 대질조사는 워낙 예기치 못한 그런 돌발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여튼 여러분 대질조사를 앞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